근데 이글탱? 이글탱 괜찮나? 왜요? 왜 또 들어오자마자 빽거려? 뭘 또 꾸액거려? 조합은 나쁘지 않은데 이거 잘못하면 용성에 다 터질 각인데? 원딜은? 아, 용성이랑 틀비, 아, 틀비도 있네. 야, 이거 미치겠네. 이거 생존, 생존을 어떻게 해야 되지? 저, 적팀 조합이 너무 상성이 안 좋은데? 안 돼, 아들! 안 돼, 아들! 나는 시공 싫어. 아니, 시공이 싫은 것보다는 어려워. 아드님. 비키시오. 책상 위는 아니 돼요. 오늘따라 적팀에 로딩 느린 사람이 되게 많네. 튕겨라, 튕겨라. <laughs> 섹시 다이너마이트 이사님이래.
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. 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.
아, 맞다. 이거 지금 선, 이거 선택한 거지. 아, 그럼 이거 모자를 지금 찍으면 안 되는데. 낙뢰를 하나라도 찍었어야 되나? 엄마야, 나 뭐하니? 이사님, 뭐하세요? 지금 반항하시는 거예요. 누가 마음대로 번개구슬 하시래요. 저길 가자고? 하긴 저기 가야 되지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 아군이 타워를
와, 이건 내가, 내가 죽게 생겼네. 이거 왠지 우리 지금 일로 와서는 안 될 것 같은 각이 막 보이기 시작하는데 왜 일로 온 거야, 근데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이거 손해보고 시작했네.
좋아요. 좋습니다.
<laughs> 아니, 얘는 또 중앙에서 놀고 있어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난리 났네. 미치겠네. 이거 우리 팀 정상이 아니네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
오, 다모 이 호도 괜찮다. 이거 다모스코 아닌가? 다모스코 첫 번째 거. <laughs> 뭐라고? 내 등짝을 보는 것 같다고?
내 힘이 필요하게 되군요.
아, 이거 이렇게 손해보고 시작하면 안 되는데. 아, 도핑 너무 많이 했어. 이 장을 뽑아야 되는데. 자, 진짜 이걸 하나만 반갔어? 미치겠네. 어딜 때, 씨. 아, 돌겠네, 이거. 수가 안 보이네. 아, 자꾸 안 보이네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아, 제발 둘 중에 하나만 하자. 아, 지금 여기서 계속 돈 쓰면 안 되는데. 같이요? 글쎄. <laughs> 근데 내 파, 제가 징크스가 안 돼, 아들! 안 돼, 아들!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억! 억! <laughs> 내 노예!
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.
와, 이제 겨우 이 장 나왔다. 큰일 났다. 성장이 너무 안 좋은데, 지금? 궁도 아까 써버렸는데. 안 돼, 아들! 네가 거기 앉아버리면 누나가 채팅이 안 보여요. 아들님! 누나가 채팅이 안 보여. 뭐야, 쟤 왜 저, 저기도 순간이동했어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궁이 안, 아, 왜 자꾸 나가서 죽어! 미친 환장하겠네? 저게 지금 좋은 상황이 아닌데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미치겠네. 나 궁도 없는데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좋습니다.
미치고 환장하겠다. 이거 뭐 어떻게 하자는 얘기니? 아들, 이리 와봐. 네가 거기 있으면 누나가 안
좋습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보여. <laughs> 대신 이사님만 하라고. 나 연습이 안 돼요. 연습이. 요즘 제가 휴톤도 연습을 하고 있다고요. 휘적휘적. 배그? 배그 아직 없어. 배그 안 샀어.
제 힘이 필요하게 됐군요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더블.
내가 에이치 원 제트 원도 안 했는데 배그를 하게 생겼어?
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.
루드 왜 자꾸 저렇게 무리해서 들어가지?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방도 아니면서? 자꾸 저렇게 진입해봐야 좋을 게 없는 것 같은데.
좋아요. 좋습니다.
방해는 안 되는 법.
내 취향의 게임이 아니니까 뭐 천천히 사도 상관은 없잖아. 아우 쉣!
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.
아우 안되겠다. 일 티라도 가야겠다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방해는 안 되는 법.
이런 건 부담스럽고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<laughs> 오늘도 새벽까지. 왜요? 웨슬리? 웨슬리가 왜? 아주 좋은 캐릭이지. 뭐가 나오려나?
크라수스.
그렇죠. 지뢰가 좋긴 하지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공격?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난감하네. 아니 우리 팀 근딜들, 근딜들 왜 자꾸, 아, 나 미치겠네 저거. 저거를 뭐 어떻게 백업해달라는 거야.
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.
미치겠네. 이거 재수없으면 뒤에서 답답하게 이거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좋아요. 좋습니다. 경고하지 않아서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그냥 좀 빠져. 제발 좀 빠져. <laughs> 그런가요? 잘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웨슬리 잘 하시더라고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하랑이 있어서 자꾸 복도 안에서 싸우면 우리가 이거 불리한데 이거.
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. 좋습니다. 이런 건 부담스럽고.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.
됐어, 됐어.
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.
아, 제발 시야, 시야만 좀 봐줘. 시야만 제발. 시야만 봐줘, 시야만. 와우, 잠깐만요.
더블.
나는 좀 돌아가야 되겠다.
좋아요. 좋습니다.
네, 이글탱이에요, 지금. 저희 지금 이, 이글, 이글이 방, 방버프 꼈어. 방버프 끼고 방, 방을 가. 와우! <laughs> 거길 찍었어, 이 미친놈! 근데 지금 제일 좀 문제인 게, 루드빅이 공인데 자꾸 너무 진입을 해서 백업 가기가 너무 힘들어요. 차라리 루드빅도 방을 가줬으면은 좀 더 우리가 수월했을 수도 있는데,
제 힘이 필요하게 됐군요.
그게 아니면은 너무 진입만 좀 안 해, 천천히, 진입을 좀 천천히 해줬으면. 아무래도 이글 자체가 그렇게 방 효율이 좋은 캐릭이 아니잖아요? 근데 우리 중앙타워 아직도 살아있네? 이런 신기한 일이? 뭐가 나올라나? 뭐야, 우리 루드빅 엑셀도 없어?
빛은 어둠 속에서 더 눈부심.
오, 엑셀이었어? 공격이네. 아, 공지나 전지 나오지. 이번에 사퍼 신캐 소식이 있어서 기대를 조금 해보고 있어요. 오, no, no, no. 잠깐만, 우선 충전 좀 하고. 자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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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싸, 마카레 거. <laughs> 뒤를 자르면 다행인데 계속 지금 애들 뭉쳐있을 때 걸려가지고. 그래도 잡았죠?
경고하지 않아.
안 돼, 아들! 잠깐만! 이어폰을 끼고 안 돼! 이어폰 끼고 안 돼! 이어폰을 끼면 안 돼! 옳지, 옳지.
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.
그리고 밥상, 아, 책, 아, 밥상이란다. 책상 위도 안 돼. <laughs> 밥상 위에래. 안 돼, 아들! 네가 또 거기 앉으면 누나 채팅이 안 보인다고.
좋습니다.
잠깐만, 야, 아들, 너 미니맵 가렸어. 미니맵 가렸어. 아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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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때문에. 안 돼, 아들. 미니맵 가리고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미니맵 가린 것도 모자라서. 미니맵을 가린 것도 모자라서 지금. <laughs> 팬티 색깔이 아, 아쉽다고? 아, 이 티를 하나 더 찍어야 되는데, 티를. <laughs> 암살계. 아, 나 진짜 로, 로라스 궁소리도 못 들었다고. <laughs>
오, 좋,
핑크색이어야 더 눈갱이 된다고? 이게 핑크색이 없지 않나? 없지 않아요? 핑크색이 없지 않아? 빨간색, 검은색, 무슨 색이더라?
제 힘이 필요하게 됐군.
뭐 그런 거밖에 없지 않나? 이거 무슨 색상이 있는지도 모르네. 이 티값 벌어야 돼, 빨리. 아, 핑크색도 있어요?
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.
아. 멘탈이 더 나간다고? 뭐 공식전도 아닌데 뭐. 전 공식이 아니면 그렇게 멘탈이 터지지 않아요. 왜냐하면 공식이 아닐 때는 빡겜을 안 하기 때문에.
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.
<laughs> 이걸 지금? 아싸, 막타 또 내꺼. 이히! <laughs> 미친네. 아유, 맛있다. 후루룩 짝짝, 후루룩 짝짝. 나 이번 오, 오버워치는 공식도 안 뛰려고요, 그냥.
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.
이번은, 이번에는 그냥 오버워치 이제 그냥 시즌도 안 돌려고. 너무 힘들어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왜 중앙으로 들어갔니? 우리 루드빅 막 던지는데? 저격한다고? 요즘 오버워치 솔직히 저도 좀 재미없어요. 스트레스 너무 받아. 음성 켜봐, 음성 켜도 스트레스 받고, 음성 안 켜도 스트레스 받고. 그래서 요즘은 오버워치 잘 안 해요. <laughs> 그건 미쳤을 때니까 그냥 이, 잊어주세요. 아들 안 돼! 아들! 안 돼! 안 돼! 너 누나, 누가 누나, 누나, 아우! 안 아프지롱. 뭐하냐? 뭐하냐?
좋아, 좋습니다.
자업자득입니다. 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.
근데 하랑 궁을 구경을 못하네? 저기 하랑 왜 궁 안 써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궁을 쓸 법한 상황인데도 궁을 안 쓰네.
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.
<laughs> 태양 찬미. 주님, 이번에도 제가 영예로운 trooper 막타의 주인이 될 수 있게 허락해 주시죠. 오, 나중에 내년인가? 내년인가 몬스터 헌터 피씨판이 나온다면서요. 그거 나오면 그거를 좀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. 몬스터 헌터는 반드시 해야 해. 이걸 왜 지금 건들지? 쟤네들 궁, 로라스도 궁 있고 다 있을 텐데. 이번 막타는 건들지 않는
좋아요. 좋습니다. 이러시면 곤란합니다.
와! 죽는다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. 와.
좋아요. 좋습니다.
<laughs> 아니야, 음주워치 때, 음, 음주워치로 잡은 게 아니에요. 옛날부터 좀 그런 게 있었어요. 아무래도 제가 그 마이크 키면은 좀 이상하게 질이 좀 안 좋은 사람들이랑 많이 좀 엮여갖고. 스위치? 스위치가 뭐예요? 아, 스위치. 아, 그거, 그거. 이번에 나온 거. 모바, 모바일판? 클로저스 같은 게임? 음흠.
제 힘이 필요하게 됐군요.
아, 아까 거기서 그냥 궁을 쓰지 말걸. 그래도 타워 하나밖에 안 깨졌네?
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.
소심한 놈들이로구만. 참, 우리 이사님 떡대가 아주 어깨가 떡 벌어지셨어. 이런 사람이 슈트를 입어야 이쁜 거라고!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<laughs> 미친. 아, 왜 trooper 자꾸 중앙에만 뜨냐?
제거한다.
방어. 이거 증리 낀 방어일 것 같아. 아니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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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건드려, 그걸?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오.
훌륭합니다.
이런 건 부담스럽군요.
중앙 말고도 뜨지 않아요? 노노노노노노노노. 아싸, 막타 내 거? 내 거? 내 거? 내 거? 아, 내 거 아니네.
여기 보입니까?
아, 서글프네. 막타가 내 게 아니라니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와우. 오, 우리 롤렌 멋있어요. 난 이거 경직이나 넣어야 되겠다. 오, 잠깐만요. 예, 리셋 안 되는 거 너무 고맙네. 오, 쉣! 오, 쉣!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오, 하랑 궁수네.
더블 히어 터치 플레이.
아유, 막타를 먹어야 좋은 거 아닙니까? 에헴. <laughs> 물론 누구든 먹으면 좋은 거지만 내가 먹었으면 하는 아주 사소한 바람?
짠데?
나도 원래 킬은 아무나 하면 된다 타입이지만 그게 나였으면 더 좋다는 게 사람 마음 아니겠어요?
좋아요. 좋습니다.